지금 저 롱코트하고 하프는요, 예쁜 칼라는 다 나와 있어요. 원하는 칼라 주문 어떤 걸 하셔도 칼라 다 예쁘고요. 원단도 다 괜찮으니까, 심지어 빨강까지 나오니까, 예, 제가 칼라는 다 올려드릴게요. 올려드리면 원하는 칼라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것도 캐시미어예요. 캐시미어 지금 배색, 배색으로 들어간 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나중에 제가 그레이색 하나 더 입혀, 입어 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브라운 톤이라서 제가 브라운에 요것도 이너로 입기 좋고, 좀 날씨가 조금 춥다 그러면 속에 더 얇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목 올라오는 거, 그걸 또 속에 목 폴라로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입으시고, 어, 여기에 이거는 한 장밖에 없네요. 이거 구스, 구스 조끼인데 엄청나게 가벼운, 엄청나게 가벼운, 이거는 오오육육 분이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았어요. 크게 나오지 않았고 이너에 입으셔도 전혀 부담 없이 굉장히 얇으면서 고급진 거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주머니도 이렇게 나와 있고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고, 여기가 이렇게 모 땡땡인 건데 요거는 사이즈가 없는 관계로 요거 세일할 거니까 하나 요렇게 작은 사이즈는 몇 장이 남았어요. 몇 장이 남았으니까 큰 사이즈는 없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 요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 제가 요 체크 또 이 골덴 남방이, 요 남방이 요거는 지금 그레이색하고 이 얘가 브라운도 아니고 카키도 아닌, 여기에다 제가 요 칼라 한번 요렇게 한번 여기에 그린색을 한번 잡아 볼게요. 네. 마이크가 중간에 들어가면 소리가 조금 묻히더라고. 그쵸? 그래서 마이크 때문에 살짝 내리겠습니다. 네. 네, 요렇게 이 바지도 이것도 배기통이에요. 배기통이기 때문에 실은 이 바지가 제가 여기 저한테는 이 기장이 제가 바지를 좀 올려 입어서 저한테 맞는 듯한데, 실은 이렇게 이 바지가 짧은 게 아니라 실은 요렇게 부츠 같은 거 이렇게 신어서 요만큼 다리가 이렇게 보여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렇게 다리 기장이 이렇게 짧게 입어도 나쁘지 않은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키가 작다 보니까 저는 이게 긴 바지가 되는데, 요즘 바지가 짧다 그래서 짧은 게 아니라 이렇게 부츠에 이렇게 올리셔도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신발을 이렇게 부츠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털이 보이게 이렇게 입어도 나쁘지 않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 이 바지가 뭐 짧다 길다 그렇게 안 하셔도 되는 게, 이게 워낙 바지 통이 넓기 때문에 이렇게 롱 부츠가 들어가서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짧아도 이렇게 짧게 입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바지 기장이 짧다 길다 생각 안 하고 그냥 입으셔도 되니까 누구나 그냥 입으세요. 누구나 입으셔도 되니까. 네, 요렇게 하고 이, 이 바지 핏이 요것도 지금 폭이 엄청 넓거든요. 근데 이렇게 넓은데 여기가 고무줄이 힙선 이런 데는 팔십팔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 허리가 조금, 허리는 칠십칠까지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바지 같은 경우는 통이 이렇게 넓어도 그러니까 칠십칠까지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팔십팔은 허리에서 조금 낄 것 같아요. 고무줄 후리 사이즈로 나왔는데 다른 바지에 비해서 고무줄이 너무 짱짱한 것 같아요. 너무 짱짱해서 칠십칠까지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이 지금 남방 칼라가 베이지도 아니고 카키도 아닌 중간색. 그래서 이 남방 칼라가 너무 예뻐서, 이 칼라색이 예뻐서 가져왔고, 디자인도, 디자인도 요즘 이렇게 다 박시하다 그랬잖아. 이렇게 박시. 근데 작은 사람이 입으면 이 기장이, 그러니까 저같이 작은 사람이, 그러니까 오십팔까지는 이 기장이, 이 길이감이 딱 좋거든요. 이렇게 입으셔도. 근데 이제, 아, 내가 뭐 백육십인데 이게 기장이 너무 짧아요 그러시는 분은 이게 짧은 게 아니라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요게 좀 티 길이가 굉장히 길게 나왔거든요. 네, 바지 밴딩입니다. 고무줄 후리 사이즈. 요 티가 이렇게 길, 요렇게 긴데 키가 크신 분은 이대로 입으셔도 관계없는데 작으신 분들은 이게 기장이 길어버리면 키 크신 분은 요렇게 입으시면 돼요. 이렇게. 키가 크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하지, 모든 남방들이 다 요즘 이, 이 기장으로 나오잖아요. 이 기장이 키가 크신 분들이 이거 너무 짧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티 기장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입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네, 이거 지금 후드티, 이거 후드티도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게 그렇게 두껍게 나온 후드티가 아니고 그렇다고 얇지도 않거든요. 이거는 한여름만 빼고 사계절 다 활용하시면 돼요. 이 후드티는 사가지고 이렇게 끈이 있어서 목선을 이걸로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자켓이 이 남방이 기장이 짧다, 이거 키 관계없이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저처럼 작으신 분들은 이 티기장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이렇게 입으시면서 여기에 제가 그동안 이런 패딩 종류를 안 올렸는데 이 패딩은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laughs> 디자인도 예쁘고 엄청 가볍고 그래서 요거는 들고 나왔어요. 네, 요거는 예뻐서. 네, 요렇게 옆에 주머니 있고 누구나 입으셔도 요즘 사이즈 구분 없어요. 요즘 사이즈 맞게 안 입어요. 네, 요렇게 해서 모자, 모자도 있네. 네, 요렇게 하셔도 되고. 아, 제가 덥네요. 히터를 끄겠습니다. 옷에 파묻혀 갖고 히터가 안 보이네. <laughs> 네, 요 패딩 어떠신가요? 이렇게 디자인이 지금 세, 삼 등분 절개를 내줬고, 이게 또 부한 게, 이게 또 멋인 것 같아. 이게 부한 게 멋이고, 주머니 있고, 여기 목선 차이나 요것도 나쁘지 않고요. 요것도 지금 목이 이렇게 쓰기 때문에 자크 한번 채워볼까요? 자크 한번 채워서. 너무너무 가벼워요. 안 입은 것 같아. 어떻게 요즘 이렇게, 이렇게 옷들을 너무 잘 만들고 디자인도 뭐 너무 좋고, 네, 요렇게 지금 어머, 여기 위에도 이거 또 또 있네. 지금 여기에도 또 또 있어서 뭐 요렇게 채워서 추우면 요렇게 들어가도 돼요. 음. 요렇게 여기도 요렇게 채우셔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지금 요런 게 막 자크선이나 이런 게 보이면 안 예쁜데, 자크도 또 이렇게 하나 더 이렇게 지금 뚜껑을 이렇게 잡아줘서 여기 지금 안 보이게 그 자크도 있고 또 또 다 있어요. 또또도 있고, 자크 채우기 싫으면 또또로 급하게 그냥 한두 개, 네, 요렇게 눌러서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 네, 요렇게 하셔도 되고, 네, 여기만 요렇게 채우셔도 되고, 여기만 요렇게 채우셔도 되고, 네, 요렇게, 음. 남방이랑 바지랑 어떻게 입으셔도 세련돼 보이고, 이 상태에 갖고 계시는 저희, 저희 매장에서 제가 지금 옷이 지금 하나, 요거 두 개, 요거 세 개 입었기 때문에 여기 겨울에 영상일 때는 안 추워요. 영상일 때는 이렇게 하고 겉에 패딩 하나, 패딩 조끼 하나 들어가고 스카프 하나만 둘둘 말아주면 전혀 춥지 않아요. 춥지 않으니까 그렇게 영상일 때는 그렇게 입고 다니셔도 돼요. 네, 이거 하나만 이렇게 하고 패딩 하나 딱 입어주시면 패딩, 조끼, 저렇게 뭐 잠바 같은 거 더운 날 뭐 저거까지 입으면 부담스럽다 그러면 요렇게 입으신 상태에 여기다 패딩 조끼 하나만 입으시면, 그리고 저희, 저희 집에서 계속 요렇게 남방, 남방 요런 정도 조금 아주 한겨울용은 아닌 그런 것도 겹쳐 입어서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키 큰 사람은 요런 태기장 요렇게 살려서 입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바지 같은 경우는 지금 요거가 이게, 이게 카키 베이지인 것 같아. 카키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두 컬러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여기에 또 패딩 하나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오렌지색이 너무 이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이 오렌지 컬러가? 얘도 또 컬러가 너무, 아까 그거는 디자인이 예뻐서 가지고 온 거고, 이거 같은 경우는 컬러가 너무 예뻐서, 근데 얘가요 장수가 없는 것 같아. 장수가 없어서 이거는 빨리 클릭해서 빨리 하시는 분, 빨리 찜하시는 분이 가져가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이거 장수가 없어서 안 올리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컬러가 너무 예뻐서 제가 올린 거거든요. 여기 지금 안에 요렇게 바람 들어가지 말라고 요렇게 지금 돼 있고, 그리고 간단하면서 컬러감이 예뻐요. 이렇게 뒷선도 요렇게 뒷선도 요렇게 나왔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 울베 요 컬러로 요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이 스카프 같은 경우도 컬러감이 다 예뻐요. 컬러감이 다 예뻐서 지금 이 상태에 제가 입은 바지 이렇게 블랙도 있거든요. 여기 주황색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블랙 들어가도 괜찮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셔도 블랙이 됐던 이, 이 카키 요 베이지 이 컬러가 됐던 요렇게 입으셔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리고 제가 쓴 모자도 굉장히 편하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남편분들하고 같이 쓰셔도 아주 좋아요. 남편분들 왜 모자가 또 잘 소화되는 분 있잖아요. 모자를 잘 활용하고 모자가 어울리시는 분들, 제가 요거 칼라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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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게 칼라가 요렇게 요렇게 있는데, 이 모자를 그러니까 카멜, 카멜색이나 요 그레이색은 남편분들하고 쓰셔도 괜찮아요. 이 그레이하고 아까 그 베이지도 요게 색상이 요 칼라도 굉장히 예뻐요. 고급스럽고 그레이. 그리고 이게 이렇게 텐션이 이렇게 엄청 좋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목 여기에 이렇게 낀다는 말이 이렇게 목에 이렇게 머리에 붙는다는 느낌도 없고, 그리고 이 모자의 포인트는 모자가 여기가 너무 딱 달라붙고 여기 얼굴 이렇게 뭐 이렇게 넓적한 사람들 여기가 너무 붙어버리면 정말 모자 안 이쁘거든요. 여기에서 좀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밑에서 한 단 한 것도 그렇지만 이 모자 자체가 이게 골이 두껍기 때문에 이거 누구나 이게 젊은 사람부터 나이 드신, 이거는 연세 드신 분들은 참 안, 안 쓰더라, 안 어울리더라고. 이거는 이, 이 칼라라든가 요런 칼라들은 남편분도 같이 요 울도 이런 칼라나 그레이 칼라 뭐 색상 그린색도 남편분 같이 멋쟁이면 그린색까지 소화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트로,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이 스카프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매지만 남편분들은 여기 이렇게 접어 가지고 한번 접어서 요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남편분들은 요렇게 콤비 같은 거에다 요거 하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너무 세련돼 보이고, 모자도 그렇지만 머리가 없는 이 모자를 제가 써버릇하니까 겨울에 이 모자가 잠바 하나 입은 역할을 해요. 요즘같이 추울 때는요 이 모자가 굉장히 따뜻한 것 같아. 그래서 모자하고 남편분들 이런 거 하나 사가지고 뭐 남편분하고 같이 활용해도 너무 좋으니까, 요렇게 남자 같은 경우는 요런 칼라로 씌워도 아주 손색이 없거든요. 그리고 아니면은 남편분은 요 칼라 해주시고, 우리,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핫핑크 이렇게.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이렇게 핫핑크로. <laughs> 네, 이렇게 핫핑크로 들어가도 괜찮고, 이게 형광핑크, 요거는 하, 요거는 얘는 보라, 와, 보라 와인빛? 예, 칼라들이 다 예뻐서 어떤 칼라를 하셔도 괜찮으니까 이런 거로 그냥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그리고 이 패딩이 아까 그 패딩도 너무 예쁘고 얘도 예쁘고, 저 지금 패딩 저희 집에 있는 이런 패딩들은 계속 있는 게 아니라 한두 장 정도가 남은 정도? 그 정도밖에. 저거는 지금 제가 입은 저 베이지는 몇 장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아마 품절됐다고 그러는데 얘 컬러감이 너무 좋으니까 이거는 마음에 드시는 분 클릭하세요. 저희 매장에서도 이거 매장에서 팔을까 하다가 저희 매장에는 워낙 종류가 많으니까, 그리고 컬러감이 너무 고급스러워서 제가 이거 들고 나왔으니까, 이거는 키가 크신 분도 다 좋아요. 작은 분도 크신 분까지 다 좋고, 예, 요즘 잠바들은 뭐 워낙 이게 보통 나오는 크롭 기장보다 조금 한 십 센티미터 정도는 조금 길게 나왔으니까 키 크신 분이 하셔도 되고, 요즘 잠바들은 이렇게 여기가 통이 넓게 나와서 옷이 너무 편해요. 이 안에 엄청난 두꺼운 거가 들어가도 이렇게 암홀을 이걸 넓게 팠기 때문에 옷 속에 입는 거에 제약을 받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좀 전에 제일 처음에 입고 나왔던 그 베이지 배색 니트하고 캐시미어 요거하고 또 요 색이 요렇게 그린색에, 그린색에 이 오트밀 베이지로 요렇게 포인트 잡은 요거하고 두 컬러거든요. 그래서 두 컬러 중에 또 편하신 대로 컬러 주문하시면 되고요. 이게 주머니가 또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이게 블랙 배기통이에요. 블랙을, 블랙을 거의 브라운 톤에 가깝게 워싱을 돌려서 색을 완전히 뺐거든요. 완전히 빼서 이렇게 배기로 이렇게 만든 거고, 뒤에 요렇게, 네, 뒤에 주머니 요렇게, 그리고 안에, 안에 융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엄청 따뜻해요. 융이 들어있어서 엄청 따뜻하고, 그리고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그, 그 코코아, 코코아하고 베이지 그렇게 하고 요 그린하고 두 컬러이고, 여기에 제가 아 그리고 이 도리구찌 모자, 이 모자가 저희가 그 저번에 조각 도리구찌하고 지금 얘는 체크 도리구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 매장에서도 인기가 엄청 좋고, 그러니까 대부분 저희 집에서 사갔다 남편들한테 다 뺏겨가지고 다 하나씩 더 사러 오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얘가 생각보다 여자든 남자든 어떤 옷에다 얘를 입어도, 얘를 써도 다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요것도 모자 세 컬러거든요. 요거 세 컬러니까 요것도 올려드릴게요. 요거 보시고, 그리고 요거는 요 단가라가 너무 예쁘게 나와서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요거 제가 요 위에다가 그냥 입어 볼게요.
네, 바지 가격도, 가격도 아주 좋았어요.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스타일 있고 멋있어요. 요, 이 바지가 블랙을 완전히 밤색 톤으로 해서 완, 워싱 돌려서 완전히 색을 뺀 거예요. 그리고 이 앞, 이 옆으로 이렇게 삥줄 된, 이 삥줄 두 줄 된 것도 예쁘고, 주머니 포켓 이렇게 잡아준 것도 여기 지금 이 삥줄에 맞춰서 요걸로 지금 다 바이어스 처리된 것도 이게 지금 옆선에 양쪽으로 이렇게 바이어스로 다 대준 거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바지 혹시 키가 작으신 분들은 저처럼 그냥 한 단 잡, 이거 바지 줄이시면 안 돼요. 줄이면 안 예쁘고, 이렇게 한 단, 요즘은 바지 통이 넓기 때문에 한 단을 접어 입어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어색하지 않으니까, 혹시 바지 기장을 샀는데 조금 길다 싶으면 이렇게 한 단 접어 입으시면 되고요. 바지통이 넓기 때문에 접어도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아까 제가 베이지, 베이지 옷 남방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그레이예요. 그레이가 지금 요렇게 밑에가 약간 블랙 톤이 도니까 요렇게 그레이색, 네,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이 남방이 디자인이 되게 멋스러워요. 남방들은 요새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골덴인데도 이렇게 자켓 느낌 나게 나왔기 때문에 자켓 느낌 나게 나와서 멋있고, 여기에 제가 요즘, 요즘 같이 추울 때 요거 요렇게 내, 이거 지금 액세서리처럼 요렇게 내리셔도 되고요. 요렇게 올려서 요렇게 쓰셔도 되고요. 요렇게 기 이렇게 올려서 쓰셔도 되고 내리셔도 되고, 요즘 뭐, 뭐 요즘 모자들이 너무 이쁘게 나와가지고 모자 디자인이 너무 이뻐서, 그리고 제가 요, 요 배낭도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드셔도 되고, 요렇게 해서 어깨에다 요렇게 매셔도 되고요. 이렇게 매셔도 되고, 요렇게 세 가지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배낭으로 하셔도 되고. 요즘 왜 어깨 많이 아프신 분 많잖아요. 근데 정형외과에서 그러시는데 한쪽으로 드는 것보다 그러신 분들은 배낭을 매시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양쪽에 어깨 바란스를 맞추시는 게 좋다고 하니까 이렇게 배낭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입으셔도, 그리고 요즘 추우니까 배낭 메고 주머니에 손 넣으시고 <laughs> 손 시리지 않게 <laughs> 그렇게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요런 가방도 있거든요. 요런 거 참고하시고요.
요거는 롱패딩, 요거는 롱패딩. 요것도 칠십칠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이게 얘도 얘는 큰 사람, 요거 같은 경우는 백육십 이하이신 분들이 주문하시면 돼요. 백육십 이하이신 분. 요 하이로 뽑았기 때문에 백육십 이상 넘어가시는 분은 이게 너무 이렇게 깡충해 보일 수 있거든요. 이거 하이로 뽑았기 때문에 뒷선도 이렇게 D라인도 되게 예뻐요. D라인도 예쁘고, 그리고 가볍고 롱임에도 불구하고 옷이 굉장히 편안해요. 편안하고 좋아서 네, 요렇게 하셔도, 네, 요렇게 스카프 요렇게 매셔도 나쁘지 않네요. 네, 요렇게 이거 같은 경우도 모자 있으니까 모자 추울 때 모자 다 눌러 쓰시면 되고요. 네, 요렇게 여기까지 요렇게 하셔도 돼요. 네, 요렇게 하셔도 되고, 요 제가 아까 흰 남방 입었던 게 요 보라색이 요게 목선에 목선 스티치가 이게 보라색인데 보라색에 찐 보라색으로 전체를 스티치 다 해준 거거든요. 목선에 요렇게 스티치를 다 해줬기 때문에 옷이 고급스럽고, 요것도 색상이 보라색이 굉장히 예쁜 컬러예요. 이게 흐린 색이 아니고 예쁜 컬러라서, 근데 얘가 사진에 그 핫핑크로 보이는데 핫핑크 아니고 요 보라색이에요. 그 이게 불빛에서 어떻게 잘못 찍혔는지 색상이 그 핫핑크로 나와서 핫핑크 아니고 요거 보라색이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돼요. 네, 요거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컬러도 예쁘고, 그리고 이 골, 잔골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잔골이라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는 보통 남방 같은 경우는 브라우스 같은 거, 흰 브라우스 같은 거나 이런 단색들은 잘못 입으면 촌스럽고 또 안 입을 수 있는데, 이 남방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요. 이 잔골이 아주 고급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흰 바지, 검정 바지, 청바지 속에 흰 티 맞춰서 우리 공티 흰 거 그런 거 받쳐서 이거 오픈해서 자켓처럼 입고 밑에 바지 블랙 바지, 청바지 뭐 어떤 색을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보라색이 또 블랙하고도 굉장히 잘 받거든요. 제가 입은 칼라 요거하고 요렇게 두 칼라예요. 요거 화이트의 칼라감이 요것도 너무 이쁘고, 그리고 실이 원사가 너무 예뻐요. 이거 같은 경우도.
요 무스탕 요렇게 좀 가격이, 가격이 조금 세요. <laughs> 요런 거 얇은, 아까 얇은 그 코트 같은 거에다 요거 위에다 하나 겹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이 상태에 저희, 저희 매장에서 많이 구입한 요런 패딩을 입으셔도 괜찮고, 네, 요렇게 패딩 조끼 요렇게 입으셔도 괜찮고, 이거 지금 저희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거의 이거 뭐 구입 안 한 사람 없을 거예요. 요 시리즈로 요게 조금 짧은 거, 이거 사이즈 큰 거, 뭐 저희 종류 많잖아요. 요거는 삼각 패딩. 그 다음에 좀 사이즈 크게 입으시는 분들은 옆에 그 배색 들어간 양쪽에 자크 있는 거, 그런 거 해서 요렇게 입으셔도 나쁘지 않고, 잠바 위에 요거 하나 얇은 잠바 위에 요렇게 겹쳐 입으셔도 되고, 네. 요거는 겨울 원피스, 원피스에 스카프 하나 내린 거고요. 네, 오늘은 어떻게 제가 크리스마스 시즌은 원래 처음에 입었던 거 준비 안 하고 막 급하게 준비해 가지고 제가 속도를 엄청 많이 내서 옷을 빨리 끝냈는데, 오늘 제가 옷을 들고 온 건 엄청 많은데 설명이 너무 빨랐던 것 같고 자세하게 안 한 것 같기도 한데 그 시간이 훅 가버렸네요. <laughs> 여러분, 어, 이제 연말에 감기 조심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올해를 보내는 마지막이 십이월 이십팔일인가 한 번 더 있더라고요. 근데 이십팔일은 또 연말이고 하니까 이 제가 그날은 밴드를 못할 확률이 많아서, 제가 만약에 이십팔 일 마지막 밴드를 제가 못하면 그날에 맞춰서 유튜브에 옷 다 코디해 가지고 유튜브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그걸로 대체하는 걸로 하고, 올 일 년 동안 정말 감사하게 저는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이렇게 이 꾸려왔던 것 같고, 항상 같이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천이십사 년도에 더 많은 옆에 그 친구분들, 아시는 지인분들한테 많이 알려서 저희 지안 예쁜 옷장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뵙던 아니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 멋지게 보내고요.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아프지 마세요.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감사합니다.